여러분요, 무권대리요. 무권대리 한번 보시면요. <clears throat> 무권대리에서 유동적 무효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요, 무권대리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대리권이 이제 유권대리죠. 유권대리는요, 그래서 대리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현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권대리는요, 대리권이 없고요. 대리권이 없고, 그 다음에 뭐는 있어야 된다? 현명은 있어야 돼요. 현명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무권대리와 표현대리를 합해가지고 강의의 넓은 의미의 무권대리 가고요. 그냥 무권대리를 협의, 좁은 의미의 무권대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권대리와 무권대리 차이는 대리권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무권대리는 유권대리가 될 수 없고요. 표현대리도 어떤 일이 있어도 유권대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누가 책임지죠? 본인에게 법률효과 기속하죠. 그 다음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누구에게 법률효과 기속하죠? 본인에게 법률효과 기속하죠. 유권대리도 누구에게요? 본인에게요. 그러니까 무권대리를 추인했다고 해서 그것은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속하는 것이지 무권대리가 유권대리가 될 수는 없는 것이에요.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에게 법률 효과가 기속하는 것이지 표현대리가 유권대리가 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둘 다 뭐는 있어야 된다? 둘 다 현명은 있어야 된다. 그래서 현명이 중요한 것은 표현대리가 돼요. 그래서 표현대리에서 현명을 하지 않으면 표현대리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보면 우리가 이제 본인 갑이 있고요. 여기 상대방 병이 있고요. 여기 을이 대리인이죠. 그러면 이 상대방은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선의, 빠딱 말을 해야 돼요. 선의인 경우 철회권이 있어. 철회권이요. 철회권. 여기는 뭘 불문하고? 선, 악을 불문하고 뭐가 있다? 최고권 이렇게요. 그 다음에 본인은 뭐가 있다? 추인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추인 거절권이 이렇게 있어요. 추인 거절권 이렇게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추인권하고요. 항상 우리가 유동적일 때요. 추인 거절권하고 그 다음에 여기 철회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 세 가지는 누가 먼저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만약에 갑이 먼저 추인한다? 그러면 더 이상 추인 거절이나 상대방은요 철회할 수 없고요. 만약에 본인이 추인을 거절한다? 그러면 거절하고 난 다음에 본인은 추인할 수 없고 상대방은 철회할 수 없고, 상대방이 철회하면 본인은 추인할 수 없고 거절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누가 먼저 행사하느냐에 따라서 시험에는 항상 법조문에 뭐라 나와 있다? 추인은 상대방이 철회하기 전까지, 철회는 본인이 추인하기 전까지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원칙적으로 무권대리는 법률행위 효력이 없죠. 없는데 만약에 본인이 뭐라 하게 된다? 추인을 하죠. 그러면 뭐가 될 수 있다? 유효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현재는 무효이죠. 추인하면 유효가 되죠. 추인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유동적이라고 하죠. 유동적인데 추인을 하지 않았으니까 현재는 무효죠. 그래서 이것을 유동적 무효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시험에 뭐가 나올 수 있냐? 나중에 이제 무효에서 한번 보겠지만 확정적이냐 유동적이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제한능력자죠. 제한능력자의 법률행위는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죠. 취소. 취소는 원칙적으로 뭐다? 유효이죠. 유효. 취소함으로써 뭐가 된다? 소급해서 뭐가 돼요? 무효가 되죠. 무효. 그래서 이것도 현재는 유효인데 취소할지 안 할지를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유동적 유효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동적 유효. 그래서 여기요. 착오 사기 강박. 착오 사기 강박 이렇게요. 착오 사기 강박. 이것은 유동적 유효. 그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또 여기서 뭐냐면 정지 조건이죠. 정지 조건은요. 현재는 효력이 없죠. 무효. 그런데 조건이 뭐가 되면 성취하면은 효력이 발생하죠. 그래서 유동적 무효 이렇게. 정지 조건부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다? 소유권 유보부 매매. 소유권 유보부 매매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있냐? 가등기가 있죠. 가등기는 현재 효력이 없죠. 뭐를 해야? 본등기를 해야 소유권을 취득하죠. 본등기를 해야 소유권은요. 현재는 효력이 없죠. 나중에 유효가 되죠. 그래서 현재 효력이 없으니까 이것도 뭐다? 유동적 무효다. 유동적 무효 이렇게 가등기요. 이렇게 가등기. 유동적 무효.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냐면 여러분요. 법률행위가 불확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은 취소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동적 유효. 정지조건, 소유권 유보부, 가등기는 유동적 무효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무권대리죠. 그래서 무권대리요. 이 무권대리도 원칙적으로는 효력이 없죠. 본인이 뭐를 해야? 추인을 해야 소급해서 뭐가 된다? 유효가 되죠. 유효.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이것도 유동적 무효죠. 효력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불확정적이다. 이렇게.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다음 중에서 법적 성질이 다른 것을 이렇게 나올 수 있어. 그래가지고 뭐라고 나온다? 통정의 표시 1번, 통정의 표시 2번요, 무권대리 3번 뭐죠? 소유권 유보매매 4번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알겠죠? 그럼 통정 허위 표시는 확정적 무효를 얘기하고 나머지는 다 뭐다? 유동적 무효든 유동적 유효든 확정이다 불확정적이다 불확정적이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이제 또 뭐를 여기서 보냐면 여기 추인권 있죠? 추인하고 철회권을 뭐예요? 추인하고 철회권을 뭐란다? 의사표시, 단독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죠. 상대방 있는 거. 최고하고 거절을 뭐라고 그래요? 최고하고 거절을 뭐라 한다? 이것을 의사의 통지, 의사의 통지, 준법률행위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의사통지는 뭐가 있다? 최고, 거절, 의체거가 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요. 거절권이죠. 거절권은 확정적으로 뭐가 된다? 거절하면 무효가 되죠. 무효가 되면 대리인이 책임지죠. 그런데 이 대리인은 무슨 책임을 진다? 무과실 책임을 진다. 그래서 무과실 잘못이 있다 없다? 없다. 무과실 책임. 그래서 무과실 책임은 제3자의 기망행위가 있다. 제3자.
제3자의 기망행위가 있더라도 대리인은 책임을 진다 이런 말이죠. 이렇게 대리인이 책임을 지려면 일단 본인 갑이 있고 그 다음에 상대방 병이 있고 대리인 을이 있다 이렇게. 그래서 본인은 추인을 거절해야 돼. 추인을 거절하고 물론 표현들과 성립되지 않아야 돼요. 그 다음에 상대방요 선의 무과실이 돼야 돼. 선의 무과실. 그리고 철회권을 행사하지 않아야 돼. 만약에 상대방이 철회권을 행사하죠? 그럼 뭐가 된다? 확정적 무효가 돼. 확정적 무효가 되고 어느 누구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대리인은요 대리권을 증명을 못해야 돼. 그래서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해야 돼요. 알겠죠? 대리권을 증명 못해야 돼. 그 다음에 또 대리인은요 행위 능력자가 돼야 돼. 행위 능력자요. 행위 능력자가 된다는 말이죠. 제한 능력자 그러면 큰일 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요건을 갖추죠. 갖추면 누구의 선택이다? 상대방. 상대방 병이 선택을 해. 뭐를 선택한다? 지금 이것은 우리가 무권 대리인이 책임을 진다고 하는 것은 본인은 추인을 하지 않고 추인을 거절했다. 본인이 상대방한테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고 대리인이 책임을 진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상대방의 선택에서 상대방이 계약을 이행해라, 등기해줘 이러면 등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 등기 못 해주면요 손해배상을 해야 되겠죠. 손해배상. 이 두 가지를 뭐다? 선택이다. 그래서 또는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상대방의 선택권은요 언제냐? 선택권을 행사할 수 있을 때, 행사할 수 있을 때, 행사할 수 있을 때부터 뭘 한다? 소멸시효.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소멸시효가. 그래서 행사할 수 있을 때부터 소멸시효가 진행을 해. 행사할 수 있을 때부터. 그럼 언제 행사한다? 소멸시효를 본인이 추인을 거절하고 상대방이 대리권을 뭐한다? 증명하지 못할 때. 증명하지 못할 때. 그래서 이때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 상대방이 병이요 을한테 너 손해배상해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 권리가 언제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하느냐? 본인이 인정 안 하고 이 사람이 대리권을 증명 못하면 당연히 대리인이 책임을 져야 되죠. 왜? 본인이 추인을 거절했다는 것은 본인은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니까. 그래서 대리인의 책임은 언제부터다? 추인을 거절했을 때죠, 본인이. 그래서 그때부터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이런 말이고요. 그럼 우리가 무권 대리인이 책임을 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책임을 지려면 이런 요건이 갖춰야 되죠. 그런데 책임을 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대리인이 제한 능력자가 되면 책임을 안 져. 제한 능력자. 우리가 유권 대리에서는 모든 책임을 누가 진다? 본인이 지죠. 그래서 행위 능력이 있을 필요가 없지만 무권 대리는 원칙적으로 무효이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을 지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무권 대리는 행위 능력이 돼야 돼. 자기 자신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 돼야 돼. 선이라는 것은 대리인이 무권 대리라고 하는 것을 몰랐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러니까요, 이 무권 대리인이 책임을 지지 않으려면 상대방은 선의가 아니고 악이라고 하는 것을 뭘 해야 돼? 입증을 해야 돼. 입증. 누가요? 대리인이 입증을 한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상대방은 차례권 행사하고 최고라죠. 최고는 뭐냐? 상당한 기간이죠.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추인 여부 확답을 최고하죠. 그런데 상당한 기간이 지나도록 확답을 뭐하지 않으면 발하지 않으면 이걸 무슨 주의라고 한다? 발신주의라고 하죠. 우리나라는 원칙적으로 무슨 주의? 도달주의. 발하지 않으면 추인이다. 추인 거절이다. 추인 거절이다 하면 추인 거절, 이렇게 추인 거절이다. 그래서 추인 거절하면 누가 책임진다? 대리인이 책임을 진다. 이런 말이죠. 자, 여기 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잠깐 이제 뭘 보냐면 대리에서 대리인이요, 제한 능력자죠. 제한 능력자가 취소할 수 있느냐 없느냐. 대리에서 보면 첫 번째요, 수권행위요. 수권행위는 누구만 취소한다? 만약에 미성년자면 본인은 취소할 수 있어. 왜요? 수권행위는 누가 하니까요? 본인이 하니까. 그런데 대리인은요, 대리인은 수권행위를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취소를 못해, 대리인은. 첫 번째요. 두 번째요, 원인된 법률관계죠. 이 원인된 법률관계를 뭐라고 얘기한다? 이것을 다른 말로 위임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해. 계약. 이 계약은 두 가지죠. 계약은요. 그래서 계약은 본인도 미성년자이면 말 수 있고 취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리인도 미성년자이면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왜요? 계약은 의사표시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요, 대리행위요. 미성년자가 대리행위를 한다 이 말이죠. 대리행위는 뭐하지 못한다? 취소할 수 없다. 대리인은 취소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우리가 이제 여기 유권 대리하고요, 여기 무권 대리가 있죠. 유권 대리에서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일 필요가 있다 없다? 행위 능력자일 필요가 없죠. 모든 책임을 누가 지니까? 본인이 지니까. 그런데 무권 대리에서 대리인은 뭐가 돼야 돼? 행위 능력자가 돼야 돼. 행위 능력자. 만약에 행위 능력이 없다. 그러면 무권 대리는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제한 능력자에 관한 것이에요. 대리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대리에서 어떤 경우는 대리인이 취소하고 어떤 경우는 취소를 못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요, 민법에서 우리 시험법에서 미성년자가 성년인 것처럼 취급을 받는 게 있어. 성년인 것 취급받는 거. 미성년자인데 성년인 것처럼. 뭐가 있다? 혼인한다. 혼인. 혼인하면 이것을 뭐란다? 혼인, 뭐죠? 성년 의제라고 하죠. 성년 의제. 혼인하면 성년으로 책임이죠. 인정해줘. 그 다음에 뭐다? 대리행위. 대리행위 할 때. 그래서 대리행위 뭐죠? 대리인으로서 뭘 할 때? 계약할 때. 계약. 대리인으로서 계약할 때. 그때는 성년하고 똑같이 봐줘. 그러니까 대리행위 할 때는 성년하고 똑같이 보니까 취소를 못 하는 거예요.
몇 번 얘기했죠? 알겠죠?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언제요? 추인권은 뭐죠? 추인. 추인권은 뭐냐? 추인권은 이것은 뭐다? 형성권이에요. 단독행위죠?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죠? 이것은 뭐다? 일방적 의사표시예요. 일방적 의사표시로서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예요. 상대방이 없다 그러면 돼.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 먼저 추인을 하죠. 무엇을 추인하냐? 그래서 무권대리요. 무권대리임을 알면서, 무권대리임을 알면서, 여기서 무권대리한 말이 뭐죠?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그래서 무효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 이 말이죠. 무효임을 알면서. 그래서 여기서 무효죠. 이런 무효의 3대 원칙. 무효는 언제까지나 영원히 효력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무효임을 알면서 이 말이죠. 무효임을 알면서 장기간 방치한다. 여기요, 장기간 방치를 한다. 그 다음에 이 일을 제기하지 않는다. 제기한다. 그래도 이것을 추인이다 아니다. 추인이 아니다. 그래서 추인이 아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요. 형성권이죠. 우리가 이 형성권은 뭐냐? 추인권 같은 것은 뭐냐? 추인권은 뭐냐? 형성권은 의사표시니까 대리할 수 있죠. 대리요. 대리할 수 있죠. 또 이건 뭐 할 수 있다? 상속할 수 있고. 그 다음에요. 상속할 수 있고, 양도할 수 있고, 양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냐? 채권자 대위권의 객체가 되고, 이것은 가죽 뭐죠? 재산상 법령의 일종이죠. 그래서 대리할 수도 있고요. 대리. 그래서 우리가 추인은 반드시 내가 될 필요가 없죠. 누가 할 수 있다? 본인의 대리인이 추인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일방적이죠. 일방적이라는 말은 뭐다? 상대방 병에 뭐가 필요가 없다? 동의가 필요가 없다. 이 말이고. 여기는 의사표시죠. 그러니까 뭘로 해야 돼? 말로 해야 돼. 의사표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무권 대리임을 알고. 알겠죠? 어떻게 한다? 명시적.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어? 묵시적으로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종중 땅을 종중원이 무권 대리로 처분했거든요. 그런데 그 사실을요, 종중이 알면서도 종중원이 그 땅을 팔고 땅값을 갖다 주니까 그걸 종중이 받았다 이 말이죠. 받아가지고 다른 땅을 샀어. 다른 땅을 샀다 이 말은 나는 이 종중원의 처분 행위를 인정하겠다 안 하겠다? 인정하겠다. 그것을 묵시적 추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뭐다? 단독행위가 이거 뭐죠? 우리가 여기 나오죠? 여기 상대방이요, 본인에게 추인 여부를 확답을 했죠. 그런데 본인이 확답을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의사표시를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니까 추인이다, 추인 거절이다, 추인 거절이다 이런 말이고. 단독행위죠. 단독행위는 원칙적으로 뭐를 붙일 수 없어? 조건을 붙일 수 없죠. 그런데 상대방의 동의라든가 상대방이 동의라고 한다거나 채무 면제 같은 것은 조건을 붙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추인권에서 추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부에 대해서 추인하든지 전부에 대해서 추인을 거절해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 일부만 추인을 한다거나 또는요, 변경을 가해서 추인을 하죠. 일부나 변경을 가해서 추인하죠. 그러면 추인의 효력이 없어요. 그런데요, 뭘 하게 되면, 그런데 여기 뭐가 있으면 상대방에 뭐가 있으면 동의가 있으면, 상대방의 동의가 있으면 뭐가 된다? 유효이다. 그래서 상대방의 동의가 있으면 유효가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이게 아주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추인권에서 또 이거 말고도 추인은 누구에게 할 것인가, 이게 또 중요하죠. 그래서 추인은요, 여기서 보면 본인 갑이 있고 상대방이 있죠. 상대방한테 추인할 수 있고 상대방의 승계인한테도 추인할 수 있다. 그래서 추인은 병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다. 상대방의 승계인한테도 할 수 있고, 본인이요, 본인이 이것을 누구한테 대리인에게 추인했다. 대리인에게 추인했다. 그래서 대리인에게 추인한 것을 상대방 병이요, 그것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만약에 상대방 병이 그것을 알고 있다. 알고 있다. 그럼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 모르고 있다. 그러면 추인의 효력이 있지만 대항하지 못하고 도리어 상대방은 뭐 할 수 있다? 철회할 수 있다. 상대방은 철회할 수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본인이 추인을 누구한테 하느냐? 상대방이나 상대방의 승계인이나 무권 대리인도 추인할 수 있다. 무권 대리인에게 추인하면 추인의 효력은 있다. 왜? 추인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추인의 효력은 있으나 상대방이 알지 못한 경우는 그 추인의 효력을 가지고 뭐 할 수 없다? 대항하지 못한다. 알죠? 상대방은 도리어 뭐 할 수 있다? 철회할 수 있다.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추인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다? 추인 거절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추인 거절권이요. 추인 거절권이 뭐냐? 여기서 이렇게 갑이 있고 여기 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잖아요. 갑이한테 대리권도 안 줬는데 을이요. 을이 아들내미요. 갑의 아들내미가 여기요 2월 1일 현명을 하고 병한테 등기를 해준 경우가 있고 아직 미등기인 경우 두 가지가 있죠. 2월 1일 무권대리가요. 그런데요, 이 본인 갑은요, 뭐가 있어요? 추인권하고 뭐가 있다? 추인 거절권이 이렇게 있잖아요. 추인권과 거절권. 그런데 본인이 만약에 추인을 했다? 그러면 유효가 되죠. 추인을 거절하면은 그럼 무효가 되는 거예요. 무효가 되니까 이 을은요, 상대방의 선택에 대해서 책임만 지면 되죠. 그런데 본인이요, 추인도 않고 거절도 않고 사망했다 이 말이죠. 추인도 않고 거절도 않고 사망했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본인의 추인권하고 추인 거절권을 그대로 대리인이 3월 1일 날 뭘 한다? 상속을 하죠. 상속을 하죠. 알겠죠? 상속을 해서 이 을이요, 이 상대방이 이미 등기가 된 경우, 이미 등기한 경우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는가? 말소를.
또는요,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는가? 이 말이죠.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무효라고 주장을 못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쩔 수 없이 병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소유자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병이 이것을 정한테 생기면 정은 뭐를 뭐라고? 선, 악을 불문하고 소유자가 된다. 이 말이죠. 알겠죠? 엄폐물의 법칙이다. 이렇게. 그런데요, 이게 아직 미등기죠? 미등기면은 뭐 할 수 없다? 추인을 뭐 할 수 없다? 거절할 수 없다. 추인을 거절할 수 없다. 이렇게. 그러면 결국은요, 결국 이 무권대리는 소유자다 아니다? 소유자가 아니다. 소유자가 아니니까 무권대리는 병에게 부당이득 반환을, 부당이득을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을 추인 거절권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추인 거절 이렇게. 알겠죠? 여기까지를 우리가 뭐란다? 무권대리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특히 여러분요, 이 무권대리에서 상대방은 철회권하고 뭐죠? 최고권 행사하잖아요. 그럼 봐봐요. 우리가 추인은 누구한테 하냐? 추인은 아무나한테 다 해. 상대방이나 상대방의 승계인이나 또는 무권대리나. 추인 거절권도 상대방이나 무권대리나 다 할 수 있어. 철회권은 누구한테? 철회권은 본인이나 대리인한테 다 할 수 있어. 근데 딱 하나, 최고. 최고권은 뭐죠? 너 추인할래, 추인 거절할래 묻는 거잖아요. 최고는. 그러니까 반드시 최고는 누가 누구한테만 한다? 상대방이 누구한테만? 본인에게만 한다. 상대방이 본인에게만. 그것을 우리는 뭐란다? 그것을 추최고권이다. 이렇게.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또 뭐 하나 보면 무권대리에서요. 단독행위죠. 단독행위는 뭐였죠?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요. 그럼 봐봐. 무권대리죠? 그럼 무권대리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무권대리는 무효이죠. 무효. 무효인데 이것을 유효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유효로 하려면 뭘 해야 돼요? 추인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추인은 누가 있어야 돼요? 추인은 누가 있어야 돼? 상대방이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요, 이 무권대리를요, 재단법인 설립행위를 무권대리로 했어요. 그러면 재단법인은 이것은요, 상대방이 있어요, 없어요? 상대방이 없죠. 상대방이 없다는 것은 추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추인할 수 없죠. 추인할 수 없다는 것은 유효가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유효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재단법인 설립행위를 상대방이 없는 거죠. 무권대리로 하면은 언제나 무효가 되는 거예요. 언제나 무효. 알겠죠? 그래서 재단법인 설립행위는 그것은 재단법인은 상대방이 없죠. 재단법인 설립행위를 무권대리로 하면 뭘 해야 돼? 무효니까 뭘 해야 돼? 추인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추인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무슨 알겠죠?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것을 무권대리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요, 강의 노트 23페이지 한번 보시면 본인의 추인권이라고 돼 있어요. 그 추인권은 여러분 이 추인권은 무조건 여기는 암기를 해야 돼. 알겠죠? 자, 1번이요. 1번을 보면 뭐다? 첫 번째 끝에 일부에 대해서 추인, 두 번째 변경을 가하여 추인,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못하면 무효이다. 됐죠? 자, 2번은요.
추인에 따라서 무권대리가 절대로 유권대리가 되는 것은 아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서요. 6번으로 가. 그러면 본인의 추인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무권대리가 유권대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유권대리와 마찬가지로 다뤄진다. 이퀄 본인에게 법률 효과가 귀속한다 이 말이죠. 본인에게 법률 효과가 귀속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다시 여러분요. 3번을 보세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추인은 누구한테 할 것인가? 상대방이나 승계인이나 그 다음에 무권 대리인에게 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4번 재밌는 말이죠. 추인을 무권 대리인에게 한 경우 이렇게 돼 있죠? 그렇게 돼 있죠. 써 거기다가 추인을 그 밑에 써 추인을 그 다음에 무권 대리인에게 한 경우 내가 그냥 직접 쓰는 것이고 시험에는 뭐라고 나온다? 상대방에게 하지 아니한 경우. 추인을 상대방에게 하지 아니한 경우. 그러면 추인을 누구한테 했다는 거예요? 무권 대리인한테 했다. 이 말이 그 말이 본인하고 무권 대리하고 상대방밖에 없는데 알겠죠? 그래서 한 경우 상대방이 알지 못한 동안, 상대방이 알지 못한다잖아요. 그러면 추인의 효력을 주장할 수 없고 도리어 상대방은 뭐 할 수 있다? 철회할 수 있다. 이게 아주 중요해. 그 다음에 추인은 언제나 소급한 게 아니에요. 봐봐요. 우리가 여기서 추인권이죠? 여기 잠깐 여기 이제 봐. 추인. 추인하면 어떻게 되냐? 추인하면 다른 약정이 없으면 대리행위 시에 소급해서 뭐가 된다? 유효가 돼. 유효. 소급해서 유효. 이 소급해서 유효가 바로 비교하면 뭐가 된다? 무효행위의 추인. 이러면 무효행위의 추인은 어떻게 된다? 무효행위의 추인은 소급효가 있다 없다? 없다. 언제부터다? 그때부터 이렇게. 그때부터 이렇게. 그 다음에 7번, 8번 여러분요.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3번에요. 추인 거절이죠. 추인 거절에서 1번이 아주 중요하죠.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상속하여 추인을 거절하거나 등기말소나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상 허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최고권하고 철회권 봐봐. 4번하고 6번이요. 4번하고 5번. 여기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이거예요. 봐봐요. 우리가 항상 철회는 누가 하느냐? 상대방이 선일 때 철회하고 상대방이 최고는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최고하고, 철회는 누가 하고? 선의일 때. 최고는 누가 한다? 선악 불문하고 최고한다. 알겠죠? 그래서 철회권은 누구만 한다? 상대방이 선의일 때만. 즉 무권 대리인임을 모르는 경우에만 철회할 수 있고, 만약에 무권 대리에서 알고 있다? 철회할 수는 없고 뭐만 할 수 있다? 최고할 수만 있다. 그 말이 아주 중요해요. 알겠죠? 자, 6번 무권 대리인의 책임이죠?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은 1번의 두 번째 줄. 작년 우리 시험에 나왔죠?
무권대리는 무과실 책임이죠. 제3자의 기망이나 문서 위조 등이 있다 하더라도 무권대리는 뭘 한다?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진다. 그 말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2번에서 중요한 것은 뭐죠? 2번에서 중요한 것은 저 보면 기역, 니은, 디귿에서 디귿 봐봐, 디귿. 무권대리인이 제한 능력자다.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이 말 제한 능력자면. 그 다음 3번에요. 계약의 이행이나 손해배상 청구권은 상대방이 선택할 수 있다고 그랬죠. 언제 선택하냐? 본인으로부터 추인의 거절이 있고, 그 다음에 대리인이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한 때부터 이렇게. 아시겠죠? 여기까지 뭐란다? 무권 대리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럼 잠깐 쉬었다가요, 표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